Yeah. 사랑해요, 사랑해요, 축복해요, 축복해요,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들. 자, 오늘의 네. 예, 오늘 오늘 오늘의, 오늘의 주인공의 자 오늘의 주인공의 소감 한마디를 듣겠습니다. 후회하나? 졸업 연주를 마치고 후련한 소감 말씀해 주세요. 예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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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너무 좋아요. <웃음> <웃음> 너무 좋아요. 네. 아. 그치니까 진짜 진짜 <laughs> <laughs> 네 좋았답니다. <laughs> 우리 어제 공식자 응, 그지 그 하다가 웃겨서 뭐가 웃겼참무우 있잖아. 입고 안됐데이 발이 장난이 아니야. 발 <laughs> <laughs> 계속 움직이고 그러니까, 그, 그 위에 연주는 억수로 우데 발은 너무 바쁜 거야, 그래서. 위에는 우아하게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발들은 하얀지. 전부 다장난 아니라 아, 무함이 그냥. 아니야 그게 그 완전 너무 상관된느 진짜 웃기다 오르간 진짜 오르간은 발로도 이렇게 많이 하나 봐 이게 베이스 라인 발만 눌러도면 소리가 나던데요 이야 그러니까 위에는 전부 그 <laughs> 다 위에는 전부 다 이렇게 우아하게 연결하고 발맞이 해드 어려운데 눈으로 본건처음이야 아니야? 아니 근데 어제 그게 오르간 중에서 타이프 오르간이거든요 소리가, 그,